아, 조용히! 안녕하세요. 혜정이에요. 준비를 하러 왔습니다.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? 배고파. 맨날 배가 고파요. 이게 살을 좀 계속 찌웠는데 찌우니까 배가 고파요. 음. 아니에요. 메이크업은 현장에 가서 세트장으로 출발을 합니다. 차가 아직 안 왔네요. 졸리다. 어저께는 새벽 네 시인가 다섯 시 그때 끝나가지고 피곤하네. 그래도 참 감사한 하루하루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연기를 하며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하루하루 참 행복해요, 요즘. 제가 현장 보여드릴 건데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. 차에 타가지고 이동하고 있는데요. 체중 유지를 위해 김밥을 먹어볼까요? 역도부니까 먹어야죠. 안녕하세요. 아니에요. 피곤한데 그래도 해야지. 지금 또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<laughs> 도너츠를 먹고 있죠. 별 힘이 없습니다. 왜냐? 역도부니까. 나니는 어떤 애예요? 나니는 어떤 애예요?
밝고 쿨하고 돈도 많은 사람이에요.
영혼이 일도 없어요. 소품을 담당하는 윤똥이에요.
너무 시꺼멓게 나오는 거 아니냐?
나니가 어떤 애예요?
나 찾는 거 같아.
그래, 제대로 말해봐. 그냥 배우, 사람으로서.
나니는 정말 착하고 음...
우리 예준 언니예요. 언니 왜 이렇게 통심해요 오늘? 통이 오빠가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이게 뭔데?
내가 꽃꽂이 하고 그랬잖아요.
꽃이 너무 잘했던데 서린 양 같아.
<laughs> 해초인 줄 알았어, 바닷가에 있는.
<laughs>
제삼 스튜디오입니다. 방에 이 층으로 알았네.
사진이에요 이거.
뺑꾸기 형님 행동도 나무늘보 같이.
뭐 찍는 거지?
촬영이 끝났어요.
저리가.
배웅해줘서 고마워요.
아.
끝났습니다. 촬영의 마무리는 또 먹는 걸로. 예, 체중 유지하라고 주셨어요. 여러분, 제가 이번에는 너무 정신도 없고 초반이라서 많이 못 찍어드렸는데 다음에는 그대로 한 명 한 명 다 소개하고 재밌는 것도 많이 보여주고 그럴게요. 알았죠? 안녕!